안녕하십니까. 4월 20일, 2023년 4월 20일입니다. 제가 이제 하속성 단가지에서 지금부터 봄부터 해야 된다는 게 맨 앞쪽이죠. 요 끝쪽 하나만 남겨놓고 여기 하나 잡았고요. 여기 또 하나 집었고, 이쪽도 집었고, 여기도 집어넣고, 여기도 집어넣고, 여기도 집었죠. 보시면 이쪽도 집었고, 이 한 50cm 안에 한 10개 가깝게 이렇게 이 하속성 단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꽃눈 털림 없이 몇 년 동안 굉장히 많은 가지를 유지할 수도 있고요. 또 꽃눈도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따라서 지금 제가 하는 거 방법들대로 해보시면 엄청난 차이가 많이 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월 20일 하속성 단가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꽃눈이 하속 단가지에서부터 다다다닥 하게 다 들어왔죠. 2년 된 체리나무입니다. 거의 30cm 안쪽으로 다 꽃눈이 들이 붙어 있는 게 보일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하속성 단가지를 못 만든 데입니다. 보면 거의 30cm까지, 30cm가 넘죠? 한 40cm까지 꽃눈이 다 털렸습니다. 그래서 하속성 단가지를 만들어야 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승리라는 나무고요. 1년 됐습니다. 지금 1년 차인데 제가 보면 여기 하속성 단가지를 만들었었죠. 여기도 집었었고요. 원래 이제 2년 차 들어가니까 꽃눈이 왔었습니다. 꽃눈도 오고 열매도 지금 뭐 수정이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요. 여기도 보시면 하속성 단가지 만든데, 이렇게 만든데 보시면 이렇게 지금 꽃눈이 몇 군데 왔었습니다. 여기도 지금 하속성 단가지 하나 만들어 놨었던 부위에서 원래 또 집어놓으면 기부입니다. 기부에서 주지 기부에서부터 이렇게 꽃눈을 다 붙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러시아 5호 2021년에 식재했죠. 이제 꽃눈도 여기 들어왔고요. 보면 꽃이 지금 피었고요. 4월 20일인데 이제 4월 말쯤 되면 만 이제 3년차 이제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런 촬영을 하냐면 하숙성 단가지를 안 만들면 이렇게 가지가 굵어지면서 밑에 부분들 이런 데가 없습니다. 근데 하숙성 단가지를 근처에서 처음부터 만들기 시작하면 요 보시면 요 10cm 내외입니다. 요 10cm 내외부터 전체적으로 단가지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 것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하속도 털리지 않으면서 지금부터 보면 요 안에 한 50cm 안에도 단가지들 하고 이런 것들이 한 10개, 20개 정도 됩니다. 이런 걸 지금부터 잡아 놓으면 뭐 번잡하지 않고 꽃눈 털림 없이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이제 왜 하숙성 단가지를 많이 만들어야 되냐면 한 가지 안에 1년짜리입니다. 1년밖에 안 된도 지금 여기 하나 꽃눈이 다 들어왔었죠. 둘, 여기도 꽃눈이 들어왔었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가지 안에서도 여기 지금 보면 하숙성 단가지가 한 5, 6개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집어 놓으면 하숙성 단가지를 많이 만들어 놓으면 엄청나게 꽃눈도 많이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나중에 이 털림 없이 이런 데 다 털립니다. 털림 없이 요 10cm 안쪽으로 해서부터 전체적으로 다 단가지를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4월 중순이죠. 지금 중순부터 지금 이런 것들 다 만들어 놓지 않으면 많이 이게 단가지가 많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요 10cm 안쪽에도 보면 엄청나게 많이 단가지들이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4월 초순이죠. 지금 4월 중순이죠. 4월 20일 되었는데 제가 그리고 봄에 지금도 작업하는 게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봄에 하숙성 단가지들 여기 보면 이런 것들 다 단가지 만드는 거죠. 지금부터 다 만들어 놔야 요 한 가지 안에 여러 개 하숙성 단가지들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자, 1년 만에 <clears throat> 하속성 우리가 단가지하고 일반 주지 가지 이제 많이 받으려면 제가 보시면 여기 또 10cm에서 다 양팔로 잘랐죠. 이쪽도 보면 양팔로 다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라 놓으면 위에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1년 만에 한 10가지 이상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 그냥 우리가 놓치는 부분인데, 여기서 10가지를 받으면 거의 수형이 다 완성되는 거죠, 1년 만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꼭 공부하셔야 되고요. 자, 보시면 여기서 순집기 여기 다 해줬죠 지금. 그러면 1년 만에 4가지, 지금 4월 20일인데 벌써 4가지가 나왔습니다. 이 4가지 길게 나온 것들을 순집게 해주면 2개씩 나오기만 해도 단년도에 한 20가지 정도, 기본적으로 10가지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2월 달에 제가 이제 접목한 묘인데요. 하우스에서 키웠던 것들은 벌써 이렇게 잎눈이 많이 나와서 엄청나게 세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본밭에서 이제 접붙인 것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밭에서 이제 접붙인 것들 보면 이제 가지가 나오려고 접목된 것들이 이제 나오고 있죠. 전체적으로 아직 잎눈도 하나도 이제 나온 게 없습니다. 확실히 하우스에서 2달 전에 먼저 키운 것들이 엄청난 차이가 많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